제발 이거는 정말 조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특히 꼭꼭꼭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요. 안녕하세요. 우리 아이를 위한 클릭 우아클의 김규연입니다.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서 언제 커 언제 커 이러고 있었는데 출생 몸무게를 한 3.0에서 3.23까지도 요즘 보고는 있는데 그 출생 몸무게의 2배가 되는 시기가 이제 바로 3개월입니다. 이제 4개월 때 우리 아이들은 어쨌는지를 찾아보려고 제 영상들을 막 뒤져봤는데요. 보이시죠? 우리 둘째도 몸을 뒤집으려고 막 이렇게 하면서 장난감은 맛보고 또 이게 뭔지 보고, 근데 장난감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자기 손을 갖고도 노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손바닥을 이제는 조금 필 수도 있게 되고 물건을 잡을 수도 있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주 양육자나 엄마가 아이들을 보실 때는 손가락 마사지를 이렇게 조물조물 해주셔서 손도 하나씩 하나씩 펴주시면 아이의 움직임과 감각에도 많은 도움을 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맨 처음에 신생아기 때는 이렇게 색깔들을 잘 구분을 못하다가 2, 3개월 때쯤이 되면은 이제 눈의 움직임도 활발해지고요. 색감 구분도 잘 하게 됩니다. 특히 파스텔 톤이라든지 이렇게 조금 잔잔한 색깔도 보다는요, 빨간색, 노란색 이렇게 알록달록한 원색 위주가 눈에 잘 들어오고요. 아이들의 시각 발달이라든지 여러 가지 지적 발달에 더 도움이 된다는 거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생후 3개월 때는 고개를 가눌 수가 있어야 돼요. 엎어놓으면은 팔과 머리와 가슴을 이렇게 살짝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들면서 고개를 이렇게 돌릴 수도 있지요. 그리고 눈 앞에 보이는 물체가 있다면은 손을 뻗어서 잡으려고 하는 시도도 합니다. 생후 4개월이 되면 손이나 손목으로 머리와 상체를 조금 더 지탱을 할 수가 있게 돼요. 그리고 하늘을 보고 누워있을 때 엎어지려고 하는 뒤집기가 시도가 되니까요. 꼭 잘 이럴 때는 지켜봐 주셔야 됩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돌연사 증후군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기 스스로 뒤집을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아무리 상체를 살짝 들어서 고개를 돌릴 수가 있다 하더라도 푹신푹신하고 잘 꺼지는 그런 침구에는 아이를 혼자 절대로 놔둬서는 안 된다는 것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또한 엄마 아빠가 우울해 보이고 속상해 하면은 아가들도 그러한 분위기를 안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이에게도 정말로 많은 애착 현상이라든지 감정적인 그런 부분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엄마 아빠 또는 우리 주 양육자분들은 아이들을 보실 때마다 항상 활짝 웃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뒤집기에 성공한 아이들은 이제는 기어다니고 싶어 합니다. 흔히 우리가 배밀이라고 얘기를 하죠. 처음에는 이렇게 엎드린 상태에서 손이랑 발을 들고 꼭 엎드려 뻗쳐를 하는 자세처럼 흔들흔들 하거든요. 그러다가 그 자세에서 자기가 자신감이 붙는다. 그러면은 팔에 힘을 주면서 이렇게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배에 힘을 주면서 앞으로 조금씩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는 아이들이 발에도 힘을 많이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내에서는 아이들을 맨발로 놔두시는 게 발달에 조금 더 도움이 되고 배밀이를 익히는데 자신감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너무 춥지 않다면은 양말은 좀 벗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배밀이를 통해서 조금 활동 범위가 조금 더 넓어지기 때문에 아이가 목표물을 포착하고 또 가서 입안에 뭐든지 넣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날카롭다거나 위험하거나 또는 약 같은 것들은 아이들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반드시 놓으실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특히 꼭꼭꼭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요, 자석들 조그만 것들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이러한 동전 모양의 작은 자석들이 여러 개 있는 거 있잖아요. N극, S극이 자석 사이에 겹쳐서 붙어가지고 그 아이가 정말 그 자석 붙은 부분 모든 부분들을 장을 절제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제 저희가 옹알이라고 하는 아이들이 말하는 것도 점점 활발해진답니다. 이 시기에는 정말 다양하고 많은 자극들을 아이들에게 주고 또 어른들도 그러한 자극들이 섞인 표현을 많이 써서 아이들의 소리에 대꾸를 해주세요. 그렇게 되면 아이의 정서 발달에 굉장히 좋고 특히 언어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 굉장히 배고프거나 아니면 조금 성향이 성격이 급한 아이들은 우유를 굉장히 빨리 먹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우유를 먹으면 가스를 많이 먹게 돼요. 상대적으로 작은 위가 우유랑 가스가 빵빵하게 차는 거죠. 그래서 중간중간 급하게 먹는다 싶으시면 수유를 끊으시고 중간 트림을 시키시고 계속 수유를 하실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만약에 아이들이 수유를 하자마자 또는 하는 과정에서 분수토를 심하게 한다, 매회 그렇게 한다, 그런 경우에서는 유문협착증이라는 굉장히 특이한 병이 있어요. 반드시 전문의를 만나셔야 됩니다. 6개월 미만에서는 손을 빠는 행위가 욕구 충족, 그리고 혼자 노는 것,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손가락을 좀 빠는 부분들이 있더라도 내버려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근데 문제는 6개월이 지나도 손을 계속 빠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정말 이 아이의 어떤 정서적인 문제가 있는지 이런 것까지도 조금 접근을 해서 충족을 시켜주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언제 손을 빠는지를 보세요. 어떠한 상황에서 빠는지. 아이가 수유를 끝나고 손을 빨면서 이거를 뺐을 때 우유를 줬을 때 더 잘 먹는다. 그러면 아이들이 배가 고프고 수유양이 모자라서 손을 빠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수유양을 확인하고 늘려주시면 도움이 되고요. 심심해서 그런 것 같거나 애착의 문제가 있는 것 같으시면 함께 보내는 시간 그리고 양질의 시간을 조금 더 늘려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손가락을 빠는 버릇이 지속되고 심해지는 경우에서는 피부에 습진이 나올 수 있고요. 그다음에 손톱 주변에 감염 그리고 무좀 같은 게 생길 수가 있어요. 하지만 더 심각한 거는 손가락 관절이 휠 수 있는 이러한 외형적인 이상이 올 수도 있고요. 치열과 구강 구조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심리적인 문제도 생길 수가 있으니까요. 간과해서는 안 되십니다. 제가 앞에서도 말씀을 드리지만 아이를 위해서는 아이의 모든 것도 중요하지만 엄마가 행복하고 엄마가 건강한 게 아이의 행복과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고다음 개월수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